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드디어 두 번째 ultimate 디지몬이 나온 날입니다. 저번에 머시풀 모드에 이어서 두 번째 ultimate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 슈페리얼 모드가 나왔죠. 어 이게 이제 나왔는데, 이게 돈 주고 뽑으려면은 이 ultimate 티켓이란 걸로다가 뽑아야 되는데 지금 어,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장당 만원 수준입니다. 근데 이게 뽑으려면은 두 장이 필요해요. 한 번 뽑는데. 그래서 확률 보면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나오죠. 그래서 사실상 이건 없는 거라 보면 되고, 어 이 확정 보상으로 얻어야 되는데 백오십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써서 백오십 원, 즉 천장이 삼백만 원짜리인 삼백만 원짜리 디지몬들입니다. ultimate 디지몬들은. 얘네들은 현재 일 티어 디지몬이고, 어, 샤우트몬 크로스세븐 얘는 이제 데이터지만 좋은 게 뭐냐면 디지몬 마스터즈는 덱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어, 비싼 디지몬들 모음이 있을수록 좀 좋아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보통 오메가몬 X 있으신 분들은 전설 백신의 기사, 공속 십오 퍼센트 증가, 공격력 이십 퍼센트 추가 피해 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머시풀 모드는 공속 이십이 퍼센트 증가, 확률로 크리티컬 피해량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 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크로스 세븐, 내가 미래 디지몬 킹이다라는 덱 있죠. 샤우트몬의 모든 종류와 슈페리얼 모드까지 열면은 이게 개사기입니다. 공속 십팔 퍼센트 증가, 체력 사십 퍼센트 증가, 상시고요 둘 다. 그리고 가운데 효과 이 번, 얘가 미쳤습니다. 그냥 스킬 데미지 칠십 퍼센트 추가 피해, 졸라 큰 거거든요 진짜. 웬만한 거 다 봐도 스킬 피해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치가 없어. 그래서 알파오망령검 각성 모드가 원래 잘 안 쓰였는데 뭐 저 덱 쓰면은 오메가몬 X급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어, 이것 때문에 좋은 건데, 일단 저는 오늘 무브 인터랙티브에서 리뷰용으로 이 진화 슬롯 여는 거를 아이템을 줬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제가 돈 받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리뷰용으로 주는 거고, 이 준 걸로 확장한 디지몬 슬롯도 그 슈페리얼 모드 판매 종료 때 회수가 돼요. 이건 오로지 유튜브 찍는 용으로 받는 거고, 에, 꺼내기. 하지만 이 뽑기, 이 시즌 패스로 ultimate 쿠폰 네 개 줬단 말이죠. 그래서 저 두 개만 뽑아볼게요. 나는 머시풀이 더 좋으니까 머시풀 두 번 뽑아봐야지. 물론 나오진 않겠지만. 자, 일 회 소환 간다. 제발 빛나! 빛나줘 제발 무지개. 아, ultimate 마일리지 쿠폰. <laughs> 젠장씨 개쓸데없잖아. 한 번 더. 야, 마지막이에요. 자, 에, 무지개! <laughs> 아, 마일리지 두 개. 이걸로 뭘 할 수 있냐? 자, 디지타몬한테 가면은 어, 마일리지 쿠폰 두 개로는 치킨 콤보 이백 개를 <laughs> 바꿔먹을 수 있네요. 홀리 쉣. 하지만 그냥 지원금으로 받은 삼십만 원 남았거든요. 어, 이 중에 일부만 써가지고 한 열, 열 번만 해볼까? 저 지원금은 이런 거 하라고 준 거고, 광, 광고는 절대 아니에요. 돈 받는 거 아무것도 없어. 나 웬만큼 안 주면은 <laughs> 이제 광고 안 할 거야. <laughs> 광고를 받잖아요? 내 맘대로 말을 못해. 좀 자동으로 사릴 수밖에 없고 좋은 말로 좀 할 수밖에 없어요. 어, 뭐야, 좋은 거 나왔네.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광고를 안, 막, 안 받고 이런 디지몬 리뷰용으로 준다? 어, 이거는 너무 좋죠. 내 맘대로 말할 수 있고. 나 열 개 샀는데, 아, 예, 받았구나 나. 열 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지개가 뜨면 좋겠지만 무지개 뜰 확률은 사실상 일 퍼센트거든? 근데 여기까지는 금색 떠도 좋아요. 어, 다 좋은 거야. 어, 비싸가지고 그냥 다 좋네? 흰색만 아니면 다 좋아요. 자, 소환 간다. 지금용이라 살짝 확률이 낮았나? 아, 그럴 리는 없겠죠? 아, 흰색 까비. 옷변수 사십 개. 한 개당 일 티 정도에서 사십 개면 사십 티 정도 하죠. 이거 뽑기 한 번당 육십 티입니다. 아, 까비. 어, 디지오라 와이 삼십일. 기본 디지오라보다 살짝 좋은 거고. 제발 제발 제발. 아우, 빛나질 않냐. 마일리지 하나 더. <laughs> 에? 아, 이거 에반데 이거? 이거 확률이 십, 이십, 삼십, 사십. 야, 흰색 될 확률이 칠십 퍼센트구나. 그래, 그럴만했다. 인정. 야, 저, <laughs> 흰색이 칠십 퍼센트일 줄은 몰랐네. 한번 빛나! 아, 야, 그래도 빛나줘야지. 던전 입장권 선택 쿠폰 젠장. 뭐야? 아, 다섯 번이죠? 아씨, 열 개 다섯 번이네. 이거 십만 원 더 써. 아, 나 당연히 열 개 사고 뽑기 열 번이라고 생각을 했네? 이렇게 하면 얼마 날린 거냐고요? 어, 제 돈으로 했으면 어, 십만 원 날린 겁니다. 이게 이십, 오, 뭐야? 오, 오, 오? 아, 이제 뭐 빨려 들어가는 게 좋아. 백금 바나나 이십 개. 아, 빨려 들어가는 모션이 뭔가 달라진 느낌이었는데 기분 탓이었나요? 에? 아이, 바나나 이백 개를 무슨 이만 원에 사냐고! 오, 그렇지, 한 번 더! 아, 까비. 자, 속성 랭크 E에서 F 레벨 max 랜덤 박스. 저거는 이제 장비에 끼는 그냥 부가적 스탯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야, 벌써 한 번 남았어? 아니, 야, 금색이라도 떠줘라 제발. 한 번도 안 뜨는 거 아니지? 아! 자, 이렇게 이건 뒤지게 안 뜹니다. 근데 저거 한 번 뽑을 때마다 치킨 한 마리가 날아가는 거야. 제가 오늘 비비큐 양념치킨 먹었거든요. 이만 천오백 원짜리. 그거 사면서도 아씨 이거 맞나? 이거 한, 한 끼 식사 아니니까 그래도 어, 사면 하루 종일 먹겠지 하고 벌벌 떨면서 샀거든요. 근데 방금 클릭 하나에 비비큐 치킨 하나야. 미친 게임. 심지어 마일리지 다 주는 것도 아니고 마일리지가 나와야 마일리지를 쓸 수 있는 거네 이거. 지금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게 치킨 콤보 삼백 개네요. 야, 이건 그냥 냅둬야겠다. 야. 저걸 이제 백오십 번 해야 <laughs> 어 슈페리얼 모드, 머시풀 모드를 얻는 건데, 자, 저건 됐고 이제 이 인플루언서 활동 지원 상자를 까가지고 샤우트몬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면 뭐 주니? 오, 뭐야? <laughs> 어이씨, 템 졸라 많이 주네? 어, 자, 일단 샤우트몬. 한 달 뒤에 회수가 될 샤우트몬입니다. 그 제 사적인 디지몬에 쓰면 안되고 무조건 리뷰용 디지몬에 <laughs> 쓰라고 하셨습니다. 어, 경험치 써. 오, 백십까지 올려주는 상자. 야, 궁광디 세트 열다섯 개도 주네. 아주 좋아요. 여러분, 이거 방송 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심지어 생방송이라 다른 데 쓸 일 없습니다. 십 티 금괴는 아마 뭐 하는 데 쓰겠죠? 야, 초성장 열매도 주네. 십 티 열매 써주고 스킬 초기화도 있네. 자, 레어몬도 주고요. 야, 이거 알잘딱 잘 돼 있는데 이거. 자, 제 인프몬 넣어버리고 레어몬 두 마리를 뽑읍시다.
초월 일. 한 가지, 이 디지몬 뽑을 때 브금이 나오잖아. 근데 이 디지몬 이 컷신은 스킵이 가능한데 브금은 스킵이 안 된단 말이죠. 이거 고쳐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너무 시끄러워. 이거 스킵할 수도 없고. 자, 그럼 일단 부활을 했고요. 야, 오 단계인데 백십팔 퍼야. 열 개 엄청 많죠? 자, 왼쪽은 사실 필요 없습니다. 샤우트몬 크로스 파이브까지고 오른쪽이 중요해요. 오메가 샤우트몬, 샤우트몬 디엑스, 크로스 세븐, 크로스 세븐, 그리고 슈페리얼 모드까지 이렇게 여는 건데, 일단 경치 사파이어 상자. 아, 이렇게 하나당 다 먹이면 백십인데 찍는데 뒤지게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이거 아이템 쓰는데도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 좀만 기다려. 자, 이렇게 세 마리 어, 백까지 찍었는데 백십까지 아이템을 줬거든요. 근데 백까지 찍으면 뭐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백까지만 찍었습니다. 어, 그럼 이제 일단 초월을 해야지. 초월 레벨, 아, 레벨 백이죠. 레오몬 두 마리, 메인은 당연히 샤우트몬까지 합니다. 에보르터 남는 거 보내드렸다고? 아이 뭐야, 아 이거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나 에보르터 <laughs> 나 천 개 있어. 안, 안 보내줘도 돼요. 자, 아무튼 초월 레오몬 오 단 두 개 깐 거 해가지고 샤우트몬, 그레이몬, 메일버드라몬. 아, 누가 좋을까? 나는 샤우트몬 하기 싫어. 메일버드라몬 졸라게 못생겼어요. 동정한다. 뭐야, 초월하려는 크기에 백이십오 퍼센트 이상이어야 돼? 젠장, 그런 아이템은 주지 않았잖아요 운영자님. 이건 그냥 사실 여신의 열매 먹으면 됩니다. 아, 뭐 이렇게 한 개씩 빠뜨리신다니까? <laughs> 여기 있죠. 여신, 여신의 열매 천 개 있네. 뭐 천 개면 백이십오 퍼센트 찍겠죠? 어, 바로 찍었네. 한 개로 찍었네. 감사합니다. 자, 초월 올려주고 레몬 두 마리 고급 충. 이런 젠장 운영자님, 나 얘로 하고 싶은데 광룡열 초월 변화침만 주시면 어떡해요. 아, 내 거 써야겠네. 광석형이었냐 얘? 음, 맞죠. 자, 고급 충전 뾰로롱. 이것도 브금 안 꺼지겠지? 이거 얘 메인으로 해도 상관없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초월까지 했고, 어, 초성장의 열매 받은 거 써가지고 백삼십오 퍼센트로 왜 안되니? 어, 뭐, 뭐, 모르겠어요. 자, 그럼 이제 진화 슬롯을 하나하나 열어볼까요? 자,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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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야, 크로스 세븐까지. 라이딩도 얘로 열어주고요. 자, 먼저 제 유튜브에서 보지 않았던, 제가 그레이몬 크로스워즈까지 봤거든요. 근데 지크 그레이몬부터는 보지 않았어. 그래서 지크 그레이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크 그레이몬. 야! 오른팔이 후크선장 마냥 대포로 전환돼 있고요. 그레이몬의 상징, 메탈 그레이몬의 상징인 trident arm 같은 게 왼팔에 달려있고 약간 그 배관같이 돼있네요, 목이. 그리고 황금의 갑옷을 두르고 있습니다. 이 황금의 갑옷은 무려 크롬 디지조이드의 최강이라고 불리는 골드 디지조이드를 두르고 있고요. 참고로 골드 디지조이드는 매그너몬 X항체가 갖고 있죠. 이제 골드 디지조이드의 특징이 데이터 분해하는 기술의 영역까지 막아내는 엄청난 그런 디지조이드입니다. 야, 그리고 꼬리에도 뭐가 달려있네요. 오, 야, 삐까번쩍해. 평타부터 봅시다. 오, 싹? 아, 그냥 왼, 왼손으로 할켜버리죠? 오른손에 있는 건 플라즈마 레일건이라고 하네요. 쫙! 오, 뭐야 방금. 아, 박치기! 야, 역시 최신 디지몬들은 하나같이 뭔가 느낌이 있어. 야, 스킬 세 개예요. 자, 일 번 스킬 플라즈마 레일건. 오른손에 레일건으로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아! 뿅뿅 뿅. 그 옛날에 겟앰프드에 암레이저라고 있거든요. 액세서리 중에. 약간 그 느낌 나네. 야, 이펙트 아주 좋아요. 자, 이 번 스킬 트라이던트 팡. 어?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상대방을 갈기갈기 찢는 기술. 이게 얘는 트라이던트 암이 아니라 트라이던트 팡인가 보네요. 왜 하필 팡일까? 에헤. 와, 오! 야, 이거 좋았다. 이거 그냥 내려치면 좀 심심했을 것 같거든? 근데 딱 머리 부분에서 한 번, 두 번 쫙쫙 걸려서 긁는 게, 야, 좀 찰진데 이거? 야, 이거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대망의 삼 번 스킬 Final Strikes. 자세를 낮게 유지하면서 스스로 빛나는 빛의 화살이 되어 돌격. 오, 오, 뭐야? 아, 이런 느낌. 그냥 박치기 세게 한 거죠? 이거 <laughs> 이거 그냥 <laughs> 도움닫기 자세 한 거잖아. 그 다음에 샤우트몬 디엑스입니다. 진화해볼까? 샤우트몬 디크로스. 야, 얘는 예전에 리뷰했던 이제 오메가몬의 힘을 받은 오메가 샤우트몬과 방금 봤던 지크그레이몬이 크로스한 형태입니다. 지크그레이몬의 대가리가 위에 있고요. 오메가 샤우트몬의 이 빅토리 V 형태. 이거 뭐야? 야, 개간지나는데? 이거 약간 바베큐 찍어먹는 포크 마냥 생겼고요. 왼쪽에 트라이던트 팡 그대로 있고, 날개와 꼬리, 메일버드라몬의 얼굴 형태가 더욱 어, 간지나졌습니다. 그리고 다리에 약간 피카츄 꼬리 마냥 무늬가 돼있고요. 무릎 보호대, 그리고 낭심 보호대가 아주 <laughs> 아주 견고하게 해놨죠? 야, 씨, 거의 포수요. 그리고 지크그레이몬의 턱에 사마귀 네 개가 나 있었네요. 얘가 샤우트몬 디크로스죠? 얘도 갑옷이 당연히 골드 디지조이드로 돼있고요. 뭐 재밌는 설정은 딱히 없습니다. 평소에는 온화한데 뭐 싸울 때는 불타는 그런 딱 소년 만화 같은 성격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총검 일렉트릭 버스터 크로스라고 하고, 왼쪽에는 트라이던트 팡이 아니라 트라이던트 저스팡이라고 합니다. 뭔가 저스가 붙었어. 오, 뭐야? 오? 야! 한 바퀴 쫙! 야, 거의 김동현 백스핀 블로우죠? 오, 이거 개멋있는데? 착! 야, 역시 간지가 나요 좀. 얘는, 어, 야, 얘 triple S구나? 아, 하긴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이 트스 뿌리니까. 자, 일 번 스킬 빅토라이즈 뱅킹. 머리에 V자에서 정의를 향한 정열이 태양보다도 밝게 빛나며, 태양의 광도는 마이너스 이십육 점 칠사. 암튼 태양의 광도보다 밝게 빛난대요. 어, 아니? 어, 이거 되게 심플하네. 일 번 스킬이라 그런가? 쿨 타임도 짧네요. 효율을 위해서 약간 한 느낌이죠. 쭉 나가는 레이저 느낌이 아닌 한 번 탁! 단발성 느낌이죠. 자, 이 번 스킬 일렉트릭 버스터 크로스. 아, 제가 말한 오른쪽 총검 이름이죠. 오른손에 부착된 총검으로 총격과 검격 양쪽에 위력을 발휘하는 기술입니다. 써볼까? 오?
아! 야, 이거 총, 총이 어디 있는 거냐? 이게, 이게 총이야, 설마? 그 약간 카오스 드라몬 X항체 마냥 약간 단발성? 아니, 뭐야. 일, 일반 총알을 쓰다가 화염이 나와가지고 쫙 베어버리네요. 한 번 더 봐. 오른쪽 베는 게 화면이 확대가 많이 안 돼가지고, 아니, 확대가 많이 돼서. 어, 이런 식으로 반갈죽 해버립니다. 근데 얘는 스킬이 막 그렇게 엄청 화려하진 않다. 하지만 삼 번 스킬이 남았죠. Brave Beat the Rock Double Cross. 오메가 샤우트몬의 불꽃과 지크그레이몬의 불길이 하나가 되며 일체의 더러움도 정화하는 화염을 몸에 걸치는 기술. 오! 설명대로 오메가 샤우트몬의 불꽃, 그리고 지크그레이몬의 불꽃, 빨강, 파랑 쫙쫙 베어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뭘 둘러가지고 쓱 베어버리네요. 아, 한 번 더 보자. 삼십 초 남았네. 한 번, 두 번. 그리고 자기 몸에 불꽃을 둘러서 돌진. 야, 돌아올 땐 순간이동을 하네요. 그리고 진화해볼까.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 제가 이제 디지몬 알피지에서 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이제 난잡해졌죠? 왜냐면 제가 예전에 봤던 샤우트몬 크로스 파이브와 이 샤우트몬 D 크로스가 합체하여 총 일곱 마리의 디지몬이 크로스한 형태입니다. 뒤에 병뚜껑도 달려있고요. 어, 야, 원스타네? 충성! <laughs> 자, 날개가 일단 네 개, 꼬리는 드릴로 바뀌었고요. 메일버드라몬에서 이제 오른쪽 다리, 어깨, 팔, 골드 디지주이드가 여기저기 박혀있습니다. V와 대가리가 황금이 됐고요. 뒤에 그 <laughs> 차 미끄러지지 않게 방지하는 방지턱도 있고, 샤우트몬이 들고 있던 마이크는 그대로 있습니다. 자, 어깨에 달린 게 좀 그런데 이게 바리스타몬의 대가리와 도로루몬의 머리가 달려있죠. 옛날 합체 로봇 생각하시면 되는데 딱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된 친구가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입니다. 자, 어디 보자. 샤우트몬의 구성. 샤우트몬 크로스 포의 몸통, 지크그레이몬의 몸통과 머리가 오른다. 아유, 귀찮으니까 그냥 디지몬 알피지에서 리뷰한 거 보고 오세요. 궁금하면. 자, 아무튼 평타부터 보자. 오! 어, 야, 이펙트. 이펙트 좀 간지나는데, 이거? 그냥 마이크를 후려칠 뿐인데 아주 공간이 갈라지는 느낌으로다가 굉장히 세 보이죠? 그 코믹스판 크로스워즈와 애니판 크로스워즈에서 굉장히 끝판왕급으로 강한 디지몬입니다. 뭐 거기 기준으로는 뭐 거의 오메가몬 X급 아닐까 싶어요. 자, 아무튼 일 번 스킬 Double Flare Buster, 왼손 사나오리아로 전 에너지를 방사하는 기술입니다. 아, 사나오리아가 이거구나. 왼손에 스페로몬이 달려있죠? 이 스페로몬의 레이저 총으로 빠바방 쏴대네요. 뾰 지린다. 자, 이 번 스킬 크로스 버닝 로커. 마이크에 화염을 비추고 크게 쏘아 날리는 기술입니다. 추가로 일정 지속 화염 피해를 입힌다고 하네요. 오, 그냥 <laughs> 그냥 존나 세게 내려치기죠? 평타는 그냥 후려치기인데 이 번 스킬은 이 마이크에 화염 둘러가지고 존나 세게 그냥 내려치기. 흐랴! 아, 그리고 너무 센지 땅에 박혀서 <laughs> 잠깐 멈춰 있습니다. 얘도 좀 평범하네. 그리고 대망의 삼 번 스킬 세븐 빅토라이즈. 궁지에 처했을 때 모든 아우라를 가슴에 담은 V자에서 금빛의 장렬을 발사하는 기술. 어떠한 공격에도 굴하지 않는 소원을 되새기며 삼 초간 무적 효과가 부여됩니다. 아, 무적, 무적 스킬이네. 루체몬 사탄 모드 진마냥. 야! 그 흰수염이 정상전쟁에서 지진지진 열매 쓸 때마냥, 언월도를 땅에 박을 때마냥 샤우트몬의 마이크를 오른쪽에 박고 병뚜껑이 위로 잔상이 생기면서 가슴팍에 황금색 V자로 레이저빔을 쏘네요. 한 번 더 봅시다. 이번엔 정면에서 볼까? 가 아니라 좀 디리퍼로 갑시다. 슬슬 최종 디지몬들이 다 크기가 웬만하면 칠 미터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해안가의 시야로는 이걸 다 담지를 못해. 디지몬들 좀 굉장히 크게 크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디지몬 마스터즈의 해상도를 높일 수 있는데 모니터를 좋은 거 쓰면은 단 문제가 뭐냐면 해상도를 높이면 유아이도 같이 커져야 되는데 유아이는 그대로라 포케이를 하잖아요. 유아이가 요만해집니다. 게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아, 글씨가 안 보여. 게임이 이렇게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천팔십 피로밖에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삼 번 스킬 봅시다. 딱 꽂고, 와! 캬! 지린다. 오, 뭐야? 어? 어, V자가 뭐가 나갔었네? 아, 이거 뒤에서 봐서 안 보였구나. 자, 그럼 대망의 ultimate 디지몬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 슈페리얼 모드 보러 가볼까요? 이곳은 디지몬 미궁. 자, 그럼 진화해봅시다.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 슈페리얼 모드. 야, 야, 때깔 지리는데? 온몸이 황금색이 됐고요. 날개도 황금색, 그리고 어, X자 크로스 형태의 빨간 띠를 두르고 있죠. 그리고 가운데 빅토리 형태는 약간 분홍색이 됐고 블랙 세라피몬 마냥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약간 샤인그레이몬처럼 무늬가 있는데 이게 약간 홍조처럼 보이고 눈이 맑아가지고 부끄럼 타는 것 같다? 멀리서 보면. 야, 그리고 어, 가만히 있을 때 염병하고요. 아, 그리고 도루루몬이랑 바리스타몬 싹 다 황금이 됐습니다. 그리고 발에도 루체몬 폴다운 모드 마냥 날개가 생겼고요. 아, 가만 좀 있어봐. 라이딩. 와! 야, 라이딩 하면 뭔가 태극 무늬가 올라가네요? 아, 그리고 어, 크로스워즈 마크. 야, 날라갈 때 샤, 미쳤다. 펄럭펄럭 스페로몬을 앞으로 내밀고 황금색 이펙트의 형태가 나오죠. 자, 이 크로스 세븐 슈페리얼 모드는 어, 설정상으론 이제 샤우트몬 크로스 세븐이 평화를 원하는 마음을 힘으로 바꿔서 파워업한 awakening 형태라고 합니다. 이 골드 디지조이드는 그대로 유지돼있고, 야, 그리고 머리에도 날개가 달려있고 여전히 one star고요. 그리고 애니에서는 제가 애니를 보진 않았는데 그냥 디지털 월드의 모든 디지몬이 파이널 크로스한 형태라고 합니다. 진짜 디지몬 킹이죠. 그리고 이 도감, 이게 활성화됩니다. 공속 십팔 퍼센트, 스킬 데미지 칠십 퍼센트, 체력 사십 퍼센트. 참고로 이 디지몬이 나중에 회수되기 때문에 디지몬 회수되면 이 덱도 사라집니다. 야, 스, 스킬 네 개야. 미친 뭐야. 자, 일단 평타부터 봐야겠죠? 아니야 잠만, 이거 여기서 보면 안 될 것 같아. 아, 이게 무슨 십 미터예요 크기가. 야, 그리고 ultimate 나 이거 처음 봐. 야, ultimate 뭐냐 이거? 자, 이거 사성수 던전 큰 곳 가서 한번 봅시다. 아, 여기는 아쉬운 게 라이딩이 안 되네. 야, 라이딩은 못 보지만 그래도 확실히 크게 보니까 전부 다 보이죠? 일로와 메가시드라몬 평타. 오! <laughs> 존나 잘, 야, 존나 아파 보여. 깡깡. 야, 그냥 오른손에 든 마이크로 인정사정없이 그냥 개첩해버리죠? 지금 얘가 ultimate 등급 최고에다가 지금 어, 이벤트로, 이벤트성으로 스탯이 두 배이기 때문에 지금 강화가 이 강밖에 안 돼 있는데 공격력이 삼만입니다. 이거 강화 다 하면 사만이 넘어간다는 뜻이죠? 자, 아무튼 일 번 스킬 더블 플레어 버스터, 왼손 사나오리아로 전 에너지를 방사하는 기술. 암튼 레이저를 쏘죠. 야! 아, 이건 딱 크로스 세븐에 있던 똑같은 기술에다가 황금색을 쳐 바르고 좀 더 강화 버전 레이저가 한 번 더 나가죠. 원래 여기까지였는데 한 번 더. 레이저 빔은 예, 드래곤볼이나 건담 때문에 그런가 뭘 보든 간지가 납니다. 자, 이 번 스킬 크로스 버닝 로커. 마이크에 화염을 비추고 크게 쏘아 나, 아니, 날리는 기술입니다. 이것도 원래 있던 거죠? 아, 아까는 그냥 존나 세게 내려찍기였는데 지금은 존나 그냥 뒤지게 세게 내려치기네요. 빙글빙글 돌린 다음에 흐리야! 바로 장어구이 됐죠, 메가시드라몬. 한 번 더 볼까? 이것도 정면에서 보면 뭐 날아가냐? 아, V자 날아가는 게 보이죠, 딱 봐도. 자, 삼 번 스킬 파이널 크로스 블레이드. 에너지를 집중시켜 대검으로 변화시킨 마이크를 상단에서부터 베어버리는 기술. 코드 크라운 효과가 이제 피해를 흡수하는 쉴드 효과네요. 야, 이게 잠깐만, 이게 대검이 된다고? 지금 얘 키가 십 미터잖아? <laughs> 마이크도 십 미터 된다는 소리거든요? 오! 아, 우와! 오! 야, 이 마이크에 그 키자루 빛의 검 마냥 어, 빛으로 검 형태를 만들어서 세 번 쫙쫙, 그리고 마지막 내려치기. 일반 마이크로는 그냥 내려칠 뿐이었는데 이게 대검으로 바뀌네요. 스킬 쿨 타임 어 일 분이니까 일단 사 번 스킬 먼저 봅시다. 사 번 스킬은 야씨 쿨 타임이 사 분 십 초야? 아, 뭘 조각조각 분쇄돼. 야, 나 누군지 몰라? 이봐, 어이, 나 ultimate 현금 삼백만 원. 넌 뭐야? 고작 주드몬한테 대가리 깨진 디지몬 아니야? 자, 세븐 빅토라이즈 맥시멈. 궁지에 처했을 때 모든 아우라를 가슴에 담은 V자에서 금빛의 장렬을 발사하는 기술입니다. 효과는 골드 디지조이드 효과고 오 초간 무적이라고 하네요. 얘 지리는데? 오! 오! 야, 이거 크로스 세븐일 때 삼 번 스킬에서 좀 더 그 뒤에 병뚜껑이 그냥 크로스워즈 마크로 되고 어 레이저가 황금빛으로 더 길게 나갑니다. 삼 번 스킬 다시 볼까? 찌르고 찌르고 내려찍기 꽝! 야씨, 이게 아, 삼 번 스킬 공격력이 사십만이야? 아, 이거 사 번 스킬은 보니까 공격력이 십이만, 삼 번 스킬 사십만인가 보면은 아무래도 이 빅토라이즈 맥시멈은 광역기 같죠? 근데 쿨 타임이 사 분 십 초나 되냐? 한번 광역기인지 확인해볼까? 광역기겠죠 당연히? 자, 써봅시다.
야, 광역기 많네. 아, 그리고 자세히 못 봤었는데 뒤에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가 막 나오네요. 이놈의 V몬은 여기까지 침투를 했어. 자, 아무튼 이렇게 어, 두 번째 ultimate 디지몬 샤우트몬 크로스세븐 슈페리얼 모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얘는 이제 앞서 말했듯이 리뷰용이기 때문에 제 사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없고, 이 지급된 아이템도 다 이 나중에 사월 십칠일 날이 판매 종료 날인데 그때 회수가 되거든요. 그 회수 날에 회수되기 때문에 이 아이템들도 싹 다 지금 샤우트몬한테 써야 합니다. 절대 다른 데 쓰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얘는 한 달 뒤에 사라질 운명이야. 개인적으로 뽑을 마음은 제가 로또 일 등이 되지 않는 이상, 아니야, 로또 이 등 정도면, 로또 이 등 정도면 뽑을 생각이 생길 것 같습니다. <laughs> 음, 개인적인 소견은 그래. 솔직히 백오십까지는 할만해. 삼백은 좀 그래. 아무리 최종 형태여도 그렇죠. 자, 아무튼 다음에 봐요. 뿅.